아이고. 피카츄 왔, 피카츄 왔니? 어서와. 누구세요? 원, 원숭이 형님네 댁으로 놀러왔어? 어, 이그. 음. 영광님, 영광님 청소해야 되니까 들어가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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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음. 영광님 청소해야 돼. 어. <clears throat> 어. 음, 어. 어이야. 영광, 영광님 청소해야 돼. 청소해야 돼. 청소기로 할 거야. 청소가 최고지. 왜? 어이야. 왜? 영감님 청소한다. 영감님 청소해. 청소한다. 야, 이 새끼야. 야. 왜? 야, 이 새끼야. 청소하는데 나는 뭐냐, 이 새끼야. 왜? 어. 영감님 원숭이 형님 댁 공간 청소하고 있지. 이 새끼야. 청소기 돌리겠냐? 더러우니까 청소, 청소하는 원숭이 형님 댁 공간 순, 순서가 있는 거야. 놀다 와. 청소 끝낼 테니까. 놀다 와, 이 새끼야. 청소하잖아, 이 자식아. 더러우니까 청소하지, 이 새끼야. 어, 왜? 샤워할까? 안 돼. 방학 동안, 방학 동안 집에서 놀게. 왜? 청소한다. 청소한다. 어, 어. 왜? 어, 왜? 어, 어. 청소하고 있어.
야, 야, 이 새끼야. 청소하고 있는데. 야, 야, 이 새끼야. 야. 어, 왜? 더러우니까 청소하지, 이 새끼야.
안 더러우면 청소하겠냐?
이 새끼야.
청소하고 있단 말이야. 야! 청소하래. 청소. 많이 되니까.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어? 왜? 왜? 난 저녁에 샤워할 거니까. 그런 거 청소하지, 이 새끼야. 야, 야, 이 새끼야. 더러워도 청소하지, 이 새끼야. 완전 청소하겠냐? 정리해라. 청소기 다 했다. 짱구야! 어. 야, 야, 이 새끼야. 나와서 놀아라. 청소 다 했다. 청소기 다 돌렸다. 와서 놀아. 놀아. 갔다 올 테니까. 갔다 올 테니까. 놀아. 그래. 그렇다고 하더라. 짱구가. 알았다고 하더만. 그래. 놀게 놔둬야지.
어, 한 일도 청소도 하고, 또 원숭 형님 댁에서 시계도 시간을 보기도 하고, 어, 어, 짱구도, 짱구도 어린애도 같이 자고, 브라이언도 형도 있고 다 있습니다. 네. 청소하지요. 지금 세 시 반이죠. 그러니까 청소기를 맨날 자주 돌리지요. 돌리지요. 집안 청소기 돌리지요. 깨끗하게. 자주 청소하지요. 아, 기분 좋다. 아, 원수 형님 댁. 원숭이 형님네 댁, 진짜 댁이다, 인자. 바뀌었어, 이제. 바꿨어, 이제. 원숭이 형님 댁이라고. 형님 댁이야, 이제. 형님 댁이야. 방도, 있- 방도 있고, 샤워장도 있고, 청소기도 있고, 다 있어. 브라이언아, 청소하는 게 어때? 좋지? 날반 청소기 돌리자.